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삼일 금요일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저희들 말씀 안에 그리스도 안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쁘고 힘든 일정 가운데서도 십자가를 바라보며 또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묵상하며 오늘 하루도 그렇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시대의 소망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성령님, 저희들과 함께 해주시고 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이번 한 주일 시대의 소망 칠십이 장 나를 기념하여를 묵상하고 있는데요. 참 너무나 은혜로운 것은 지난 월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한 주일 저희가 시대의 소망 칠십이 장 나를 기념하여를 한 주일 동안 묵상하고 이번 주 안식일은 세종 예식과 성만찬 예식을 진행하는 안식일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이번 한 주일 내내 성만찬 예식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마음 가운데 준비하시고 또 안식일에 진행되는 성만찬 예식을 통하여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주로 제가 성만찬 예식 때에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대의 소망의 인용구들을 살펴보면서 다시 한번 성만찬의 의미와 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를 기억하는 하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살과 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로 오십오 절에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여러분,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우리가 성만찬 때 먹는 떡과 포도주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과 생명을 다하기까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사는 것이죠. 모든 떡과 잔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 육백육십 페이지에 보면 우리는 이 세상 생에 있어서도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은혜를 입고 있다. 우리가 먹는 떡도 그분의 찢어진 육체로 산 것이다. 우리가 마시는 물도 그분의 흘리신 보혈로 산 것이다. 날마다 자기의 음식을 먹는 자는 그가 성자이건 죄이건 간에 그리스도의 몸과 피로 양육을 받지 않은 자는 하나도 없다. 모든 떡덩이마다 갈바리의 십자가의 인이 찍혀있다. 모든 샘물에도 십자가가 반사되어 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모든 것이 당신의 큰 희생을, 희생의 상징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가르치셨다. 여러분, 오늘 아침 또 식사를 하시게 될 텐데요. 점심에도 저녁에도 우리가 음식을 먹고 또 물을 마시고 생명을 유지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안다면 그리스도의 생명, 그리스도의 살과 피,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갈바리의 십자가의 은혜로 생명을 유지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상, 희생의 상징을 가르킨, 가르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계속해서 시대의 소망 육백육십 페이지에는 우리를 위하여 갈바리의 십자가 위에서 버리신 생명을 받아들임으로 우리는 거룩한 생애를 살 수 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분의 명하신 일을 행함으로 우리는 이 생명을 받아들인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 떡을 먹고 피를 즙을 마시며 포도즙을 마시며 생명을 유지하는 것처럼 그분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행함으로 인하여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떡을 먹고 잔을 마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받아들일 때에 그리스도와 하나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성만찬 예식 때 떡과 잔을 드시면서 다시 한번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시대의 소망 육십, 육백육십일 페이지에 믿음으로 우리 주님의 큰 희생을 깊이 생각할 때에 그 영혼은 그리스도의 영적 생애와 같아지게 된다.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생각할 때에 십자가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사람은, 그 사람은 모든 성만찬, 성만찬 예식 때마다 영적 능력을 받을 것이다. 이 예식은 신자로 그리스도와 밀접한 관계를 맺게 하는 산 연결을 이루고 그리하여 하나님과도 밀접한 관계를 맺게 한다. 특별한 의미에 있어서 이것은 이전적인 인간이 하나님 사이에, 이전적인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연결을 이룬다. 여러분, 그러니 반드시 성만찬 예식에 참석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모든 그 사람은 모든 성만찬 예식 때마다 영적인 능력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이 성만찬 예식을 통하여, 통하여 의존적인 인간과 하나님 사이의 연결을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초청합니다. 이번 안식일 함께 나오셔서 성만찬 예식에 참여하시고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구주를 바라볼 때에 우리는 하늘의 하나님께서 이루신 희생이 얼마나 크고 의미심장한 것인지를 더욱 충분히 깨닫게 된다. 구속의 경륜은 우리 앞에서 영광스럽게 빛나고 갈바리의 사상은 우리 마음속에 활력이 있고 신성한 감격을 일깨운다. 구주의 다함이 없는 사랑을 바라보는 자는 사상이 향상되고 마음이 순결하게 되고 품성이 변화될 것이다. 그는 나아가 세상의 빛이 될 것이며 이 오묘한 사랑을 어느 정도 반사할 것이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십자가에 달리신 구주를 바라볼 때에 마음속에 활력을 얻게 될 것이고 사상이 향상될 것이고 마음이 순결하게 되고 품성이 변하게 되게, 변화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성만찬 예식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품성이 변화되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유월 이십삼일 금요일 기도 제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교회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안식일 예배와 또 이번 안식일에 있을 성만찬 예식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참여해 주십시오. 이 놀라운 은혜의 잔치에 함께 하심으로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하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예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개인의 기도 제목과 또 코로나에서의 회복, 성도들의 건강을 위하여 음악이 멈출 때까지 계신 곳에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